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비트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되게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있긴 하죠. 한데 내부에 있는 거를 싹 까보게 된다면 지금만큼 기대가 많이 되는 구간 별로 없을 겁니다. 오히려 이 고점이나 아니면 이런 구간보다 여기가 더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본격적인 반등장이 나오면서 시장 전체의 순환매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단타를 하기가 너무 좋은 시장이다라는 건데, 이걸 지켜만 보고 있는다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다? 24년 5월 4일 토요일 오후 5시 14분에 아카시 6,020원에 6,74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아카시였냐? 이 종목의 핵심 테마는 클라우드 플러스 AI거든요. 근데 이 모든 것에 부합하는 대표적인 대장 종목이 주식 쪽에 이제 엔비디아인데, 정확하게 금요일날 엔비디아 어떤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 최고점 돌파는 아니어도 최고점 언저리까지 최근 하락했던 걸 모두 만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전처럼 주식 다음은 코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금요일의 결과로 토요일날 딱 안내를 드렸더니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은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목표로 했던 6,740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요. 7,250원까지 올라가고 지금 이 순간에도 목표로 했던 가격대 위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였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좋은 성과를 만들어냈는데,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2024년 5월 2일 목요일 오후 6시 27분에 펀디엑스 827원에 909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결과를 딱 봤더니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909원 그대로 돌파해서 최근 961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목표했던 가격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 그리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저번 주 이 두 종목만 저와 같이 함께 했더라도 누적 24%의 수익을 봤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즘 혼자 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거 저와 같이 함께 하신다면 엄청나게 큰 힘이 될 수가 있었겠죠. 그러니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준비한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확인한 다음에 내 취향에 맞는지 분석을 해보시고 괜찮다면 저와 함께 움직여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더리움의 데이터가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한다면 보이십니까? 최근에 계속 올라가갖고 전 고점까지 이 내부에 있는 유동성을 회복을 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큼 지금 장사가 잘 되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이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서 점유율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그럼 여기에 아비트럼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최대 수의 종목으로 야 이거 바닥 잡히고 올라갈 가능성 높겠는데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부터 보면은 이렇게 잡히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야 이것만 하더라도 바닥은 확실하게 잡혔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걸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면은, 자, 이게 뭐냐면 파생상품 볼륨이거든요. 그런데 요 볼륨이 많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방향이 한 번씩 크게 크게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었는데, 자, 그런데 최근 요 구간, 저점 구간에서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거래량이 확 하고 튀어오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거래 볼륨이 확 하고 튀어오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이 모습이 나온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방향이 많이 잡혔다고. 그런데 이 정도 겨우 올라가는 것으로 끝난다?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지금 분명히 이거 매수로 잡아놓고 버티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는데 이걸로 끝날까요? 만약에 저점을 이탈한다면 문제가 되겠지만은 이렇게 고래들이 대놓고 올리겠다라고 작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상승의 탄력도 순식간에 쭉쭉 치고 가게 될 것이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무엇이다? TVL이 괜찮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그러면 바닥을 이탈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지금 잡혀있는 이 파생상품 볼륨을 보면서 한 번 더 높아지는 모습이 몇 번 더 보여지게 된다면은 아, 이거 순식간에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그런 다음에 요게 청산으로 해가지고 이 포지션을 없애는 요것만 조심을 하면은 상승 탄력 계속 유지되는 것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TVL 계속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여기 딱 돌파하는 순간 일단 지금 이 부근 여기 부근 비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 필요 이상으로 많이 빠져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반발되는 요 여력도 되게 크게 나오겠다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시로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요 데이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전고점까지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거든요. 아비트럼 여기에 절대 뒤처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아, 충분히 기대가 많이 되는 상황이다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것들을 이용해서 지금 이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된다? 다른 거 뭐 여러 가지 봐도 되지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TVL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러한 파생 상품에 대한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게 괜찮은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굳이 건들 필요 없다. 어차피 저점이고 이 좋은 부분이 보여주고 있는데 매집하면 매집했지 이걸 굳이 여기서 던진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다. 그런 식으로 해서 요거 꼭 실시간으로 많이 보시면 좋겠고, 그런 다음에 이 모든 것들도 다 요 구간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여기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위쪽에 지금 검정색 선 21선을 돌파를 못 해가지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 뚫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보통 이 구간에서는 이 파란색 선 241선까지 많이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반등하는지 안 하는지 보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눌린다 그러면은 매도, 그리고 다시 저점에서 매집하는 방향으로 아비트럼 보시고, 만약에 61선까지 같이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 동시에 돌파하게 된다면은 그때부터는 추세 자체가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있을 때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단타하시면 되고, 여기를 돌파하면 중장기로 끌고 가는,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에 정말 큰 도움이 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꼭 1, 2, 3번 보시면서 아비트럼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직접 하려고 하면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까지 와서 이걸 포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니, 제가 다 설명드렸는데 이거 써먹어 봐야죠. 그래서 저 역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조금 더 쉽게 보시라고 안내를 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아비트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설명드렸던 전략 있죠. 1, 2, 3번 싹 다 디테일하게 보는 거. 솔직히 이 이상 다른 걸 볼 필요가 있나 싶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요거 가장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좀 헷갈린다 싶으면 요거 보면서 여러분들의 전략 맞춰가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매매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내 종목이 조금 아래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안 보여진다라고 해가지고 이 반등장이 나오면서 순환매가 보여지고 있는데 이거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자, 그래서 단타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다? 24년 5월 4일 토요일 오후 5시 14분에 아카시 6,020원에 6,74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이 종목의 핵심 테마는 클라우드와 AI를 합친 부분이죠. 근데 여기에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엔비디아인데, 최근에 엔비디아 금요일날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이전에 하락했던 모습 거의 다 회복을 하면서 최고점 언저리까지 반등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도 코인보다 주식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코인이 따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주식 먼저 이렇게 올라갔다? 그럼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코인들도 따라갈 수밖에 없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금요일날 결과로 토요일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가 있었고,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시간은 조금 흐르긴 했지만은 약간 이 기다림을 겪고 난 다음에 쭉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져 목표로 했던 6,740원을 돌파하고 가격적으로 7,250원까지 상승의 모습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가 달성이 됐다라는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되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요번에도 또 하나 성공을 했구나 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024년 5월 2일 목요일 오후 6시 27분에 펀디엑스 827원에 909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909원 돌파해가지고요, 961원까지 올라가고 지금 이 순간에도 원래 말씀드렸던 이 가격 위에서 꾸준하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나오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 주 이 두 종목의 매매를 통해서만 누적 24%가 나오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요즘 혼자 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저와 같이 함께 하셨다면 엄청 큰 힘이 될 수가 있었겠죠. 그러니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한 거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분석을 해보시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